광명 스피돔에서 펼쳐지는 경륜 경주 대한민국 스포츠 서포터 K사이클 우수 제칠 경주 출발했습니다. 사 번 김홍기 선수가 책임 선두 초반 대열을 이끌고 있습니다. 뒤쪽으로 이 번 이지훈, 오 번 문승기 선수, 이어서 일 번 문영윤, 삼 번 최원재, 육 번 김원호, 칠 번 임섭 선수가 사 코너로 향해 갑니다. 외선으로 일 번 문영윤 선수가 빠져나와 있고 대열 후미에 있던 육 번 김원호, 칠 번 임섭 선수가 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. 대열 선두까지 빠르게 올라간 육 번 김원호 선수가 선두 자리 요구하며 들어서고 있습니다. 바깥쪽으로 칠 번 임섭 선수 세 번째 자리 겨냥하고 있고 그 뒤쪽에 삼 번 최원재 선수 탐색전에 가세합니다. 자리 잡기가 여의치가 않자 조금씩 물러나는 칠 번 임섭, 대열 다섯 번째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. 대열 두 번째가 된 사 번 김홍기 선수가 어제는 추입으로 우승, 금요 경주는 마크로 이 위, 꾸준한 기량을 펼치고 있습니다. 대열 두 번째에서 레이스 펼치고 있는 사 번 김홍기 선수입니다. 대열 외선 빠져나와 있는 삼 번 최원재, 삼 번 최원재 선수 탐색전이 계속되고 있고 안쪽에 있는 일 번 문영윤 선수 금토 경주 모두 입상 기록했는데요. 최근 마크와 추입 승부로 입상을 가져가고 있습니다. 자리 잡기가 여의치가 않자 대열 마지막으로 물러난 삼 번 최원재 선수입니다. 선두 유도원 주로 벗어났고 대열은 육 번, 사 번, 이 번, 일 번, 칠 번, 오 번, 삼 번 선수 순으로 이 코너로 향해 갑니다. 조금씩 조금씩 속도 올려내는 일곱 명의 선수들 타종선으로 향해 갑니다. 선두에 있는 육 번 김원호 선수가 그대로 한 바퀴 승부까지 끌어갈지 타종과 함께 속도를 올려냈습니다. 육 번 김원호, 육 번 김원호 선수 그대로 한 바퀴 선행 승부. 뒤쪽으로 마크 사 번 김홍기, 이 번 이지훈 선수가 따라갑니다. 육 번, 사 번, 이 번. 바깥쪽에서 기습 저치는 일 번 문영윤. 하지만 선두 육 번 김원호, 안쪽으로 파고드는 칠 번 임섭, 사 번 김홍기 선수가 나서고 있습니다. 사 번 김홍기, 바깥쪽으로 이 번 이지훈, 사 번, 이 번, 일 번, 사 번, 이 번, 사 번, 이 번, 사 번, 이 번, 일 번, 칠 번. 사 번, 이 번, 칠 번, 일 번 선수가 접전 속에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. 사 번 김홍기 선수가 광명 제칠 경주 우승을 거머쥐었을지 정확한 순위 확정이 있을 때까지 경주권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